고슴도치의 분양, 입양은 신중하게 생각하세요. 고슴도치의 현실편.
꽁집사일기 구독, 좋아요 꾹!
유기동물 앱에 들어가면 유기된 고슴도치들 정말 많습니다. 이 외에도 맘카페 등에서 아이가 키우고 싶어 입양했다가 관리는 모두 엄마 몫이니 파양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. 파양의 이유는 신기하게 다 똑같아요.
사랑으로 오랫동안 키우려고 입양했는데 요즘 바빠져서 신경 못 써줘 외로울 것 같아요. 더 많은 사랑을 주실 분께 분양합니다.
이거 다 똥소리예요. 실제는 똥 치워주기 귀찮고 냄새나고 등등으로 파양하는 거잖아요. 고슴도치 똥만 치워주고 밥만 잘 주면 혼자 잘 커요. 냄새나고 똥파티 감당 안되고 가시 슉슉 세워 친해지기 어려우니 파양하는 거겠죠? 뭔가 애완도치 생각하고 입양했는데 생각과 다르니 재미없는 거고요. 물론 핸들링도 해주고 좀 더 관심을 주면 좋습니다. 하지만 그거 못해준다고 파양하는 것보다 변하지 않는 환경에서 밥 잘 주고 똥 잘 치워주는 것이 좋습니다. 고슴도치에게 환경이 변하는 건 제일 스트레스니까요. 파양되면 새 집에서 잘 살까요? 운이 좋으면 좋은 주인 만나 잘 살 수는 있겠죠. 하지만 고슴도치는 새로운 곳에서 다시 적응해야 하기 때문에 매우 예민해집니다. 그러면 새 주인은 예민해서 친해지기 어렵다고 다시 파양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런 식으로 여러 번 파양되는 고슴도치 많이 봤습니다. 고슴도치 아침 똥파티 보실래요? 이건 진짜 양호한 거예요. 우리 집 고슴도치는 팔십 퍼센트 정도 화장실을 가려 치우기 편한 편이에요. 하지만 리빙박스에서 키우시게 되면 리빙 전체가 똥파티입니다. 그래서 아침 눈 뜨자마자 치워주는 걸로 시작해야 냄새가 덜합니다. 잘 치워준다고 냄새가 하나도 안 날까요? 천만의 말씀입니다. 도치 특유의 꼬릿꼬릿한 냄새는 계속 나요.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은 키우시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이 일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해야 하는 거죠. 가시 세우는 건 어떨까요? 극도의 예민 도치 만나면 둥글게 말고 딱딱 소리까지 냅니다. 둥글게 만 거 아무리 기다려도 풀지도 않습니다. 손만 갖다 대도 가시 슉슉 세웁니다. 가시에 찔리면요? 당연히 매우 아프고 사람에 따라 알레르기도 올라옵니다. 고슴도치가 물까요? 네, 뭅니다. 당연한 거 아닐까요? 우리에겐 손이지만 고슴도치에게는 고깃덩어리 일 뿐이니까요. 물론 물지 않게 하고 가시 덜 세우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고슴도치 입양을 위해서 공부하시라는 거예요. 고슴도치 습성을 충분히 파악하시고 고슴도치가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세요.
고슴도치가 주인에게 맞추는 게 아닌 주인이 고슴도치에게 맞춰주세요. 요즘 장도연 씨 고슴도치로 모든 고슴도치가 순한 줄 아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심심치 않게 입양을 원한다는 글들이 많이 늘었습니다. 입양해서 키우는 거 좋습니다. 하지만 모든 고슴도치가 장도연 씨 고슴도치처럼 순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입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슴도치도 도치마다 성격이 다 다릅니다. 한 배에서 나온 아이들이 한 명도 똑같지 않은 것처럼 말이에요. 이상 고슴도치 입양을 왜 신중히 생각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봤습니다. 그 외에 고슴도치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